경고, 50대 남성을 위한 충격적인 진실. 진짜 아침 발기가 사라진 이유와 침대 옆 비밀 요법. 마지막으로 20대처럼 단단하고 자연스러운 아침 발기를 경험하신 게 언제입니까? 만약 몇 달, 심지어 몇 년이 지났다면 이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나이와 현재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이 한국 남성들의 활력을 위한 다음 콘텐츠를 결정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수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50대, 60대 이상 남성들이 단 2주 만에 아침 발기를 되찾고 있다는 사실. 그 비결은 잠들기 전 주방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특정 오일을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확히 어떤 오일인지, 얼마나 섭취해야 하는지, 왜 하필 잠들기 직전 타이밍이 혈류 호르몬 퍼포먼스 스위치를 켜는지, 과학과 실제 사례를 통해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잠들기 전 오일 한 숟가락이 강력한 활력제가 되는가? 1. 호르몬 생산의 원재료를 공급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콜레스테롤과 건강한 지방산 없이는 생산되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에 양질의 오일을 섭취하면 수면 중 호르몬 합성이 가장 활발한 시간에 몸이 필요한 재료를 정확히 갖추게 됩니다. 2. 흡수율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일 속 유익한 성분은 다른 영양소와 달리 소화 과정이 거의 필요 없어 장벽을 통해 혈류로 빠르게 직접 흡수됩니다. 3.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우리 몸은 밤 10시 새벽 2시 사이에 복구와 호르몬 합성을 집중적으로 진행합니다. 잠들기 1시간 전 오일을 섭취하면 마치 야간 공장에 재료를 미리 가득 채워놓는 것처럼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아침 발기를 되돌리는 6가지 기적의 오일. 1. 증명된 왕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지중해 남성들은 지방 섭취량이 많지만 발기부전 비율은 세계 최저 수준입니다. 그 차이를 만든 것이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올레산 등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테스토스테론 합성의 핵심 재료. 폴리페놀, 특히 올레유로페인은 테스토스테론이 에스트로겐으로 전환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아르헨티나 연구 2018 매일 올리브 오일 2스푼 섭취 3개월 후 테스토스테론 17에서 19% 상승.
이탈리아 연구, 12주 섭취 후 IIF 발기기능 지표, 점수 평균 20% 향상, 일부 약물의 필적. 섭취법. 잠들기 1시간 전 고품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1테이블스푼 15ml. 어두운 유리병, 첫 냉압착, 수확일자 확인 필수. 그대로 마시거나 레몬즙 사과식초 약간 섞어 마시면 혈당 조절까지 도움. 최소 3주 매일 섭취 대부분 2, 3주째 아침 발기 개선 시작. 2. 염증 배출의 마법 피마자유, 캐스터 오일. 진하고 끈적한 이 오일이 남성 건강에 강력하다는 사실에 놀라실 겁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한 숟가락, 단 한 번의 선택이 여러분의 아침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잊지 마시고 댓글로 시작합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그게 여러분의 변화 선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5가지 오일과 정확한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 염증 배출의 마법 피마자유, 캐스터 오일. 피마자유는 리시놀레산, 리치놀레산, 이 90% 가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조직 깊숙이 침투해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발휘합니다. 오래 앉아있는 생활은 골반 부위에 울혈과 염증을 만듭니다. 림프액이 정체되고 혈류가 줄어들며 전립선이 부풀어 오를 수 있습니다. 피마자유는 이 염증을 줄이고 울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섭취 방법. 유기농, 냉압착, 핵산 프리 제품을 선택하세요. 잠들기 약 1시간 전 따뜻한 물이나 우유에 2분의 1 티스푼 섞어 마십니다. 처음엔 2분의 1 티스푼부터 시작해 위장 반응을 확인하세요. 완화제 용량이 아니라 치료 용량입니다. 꾸준히 사용한 남성들은 아침 발기 개선뿐 아니라 전립선 건강, 배뇨 통증 감소, 골반 불편 완화를 보고합니다. 3. 밤새 대사 활성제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은 중쇄지방산, MCT, 이 주성분으로 간에서 바로 에너지로 전환되어 지방으로 저장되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에 섭취하면 수면 중 세포 복구와 호르몬 생산에 즉시 사용됩니다. 특히 50대 이상은 밤에 기초대사가 떨어지는데 코코넛 오일은 밤새 대사를 활발하게 유지합니다. 함께 들어있는 라우르산은 장과 비뇨생식기 염증을 억제합니다.
섭취 방법. 버진 코코넛 오일 1티스푼 1테이블스푼. 따뜻한 차에 녹이거나 계피와 섞거나 그대로. 처음엔 1티스푼부터 시작. 코코넛 향이 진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커피 마신 듯 에너지가 넘친다고 합니다. 순환 개선과 결합해 아침 발기가 더 강해집니다. 4. 전립선과 아연의 보고 호박씨 오일. 호박씨 오일은 테이블스푼당 아연 함량이 식품 중 최고 수준입니다. 고환은 다른 기관보다 훨씬 많은 아연을 필요로 하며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또한 피토스테롤이 풍부해 전립선 염증을 억제하고 배뇨를 원활하게 합니다. 섭취 방법. 잠들기 전 1티스푼. 고소한 맛, 진한 녹색 검은색에 가까운 냉압착 제품. 냉장 보관 필수. 연구에서도 야간 배뇨 감소, 소변 흐름 개선, 전립선 염증 감소가 확인되었습니다. 5. 테스토스테론 공장 보호 블랙시드 오일. 블랙시드 오일, Nigella sativa seed oil, 은 티모퀴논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고환의 테스토스테론 생산세포, 레이디히 세포를 보호 강화합니다. 나이 들며 산화 스트레스로 손상되는 세포를 복구해 테스토스테론 수치, 정자질, 성욕, 발기 기능을 동시에 개선합니다. 연구 결과 매일 섭취 후 3개월 만에 테스토스테론 20% 증가 보고. 섭취 방법. 잠들기 전 1티스푼 꿀과 섞어도 좋음. 후추향과 약간 쓴맛, 유기농 냉압착 티모퀴논 함량 높은 제품 선택. 6. 혈관 유연성의 핵심 고품질 생선 오일, 피시 오일. 오메가3, EPA, DHA가 풍부한 생선 오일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유연성을 높이며 신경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강력한 발기에 필수입니다. 섭취 방법. 잠들기 전 1D캡슐, 총 EPA 플러스 DHA 1000에서 2000mg. 누워서 복용하면 트림 속쓰림 최소화. 한수진 박사의 권장 프로토콜. 6가지를 전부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처음엔 한두 가지만 선택해 시작하세요. 추천 조합 예시. 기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스푼. 염증 심할 때 피마자유 2분의 1티스푼 플러스 올리브 오일. 테스토스테론 집중, 호박씨 오일 플러스 블랙시드 오일. 혈관 플러스 전립선, 생선 오일 플러스 올리브 오일. 모든 오일은 고품질, 냉압착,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고 최소 3주 꾸준히 해보세요. 대부분 2에서 4주 안에 아침 발기, 에너지, 자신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한 숟가락으로 여러분의 밤과 아침을 바꿔보세요. 구독과 알림 잊지 마시고 댓글로 시작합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그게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실전 팁과 주의사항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전략 교차 섭취로 최대 효과 내기. 6가지 오일을 한꺼번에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몸이 부담 없이 적응하면서도 모든 메커니즘, 호르몬 순환염증 전립선을 골고루 자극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교차 섭취입니다. 1주차 부드러운 시작. 올리브 오일 1테이블스푼 15ml 만 매일 밤 섭취. 내성이 좋고 가장 친숙해서 몸이 거부감 없이 받아들입니다. 2주차 두 가지 조합 도입. 월수금, 올리브 오일. 환목토, 호박씨 오일. 또는 매일 올리브 오일 플러스 호박씨 오일 2분의 1티스푼씩 함께. 테스토스테론 재료 플러스 전립선 보호를 동시에 시작. 3주차 이후 나만의 리듬 찾기. 한수진 박사 추천 건강 파워 조합. 올리브 오일 플러스 블랙시드 오일 주 3회. 호박씨 오일 주 2회. 코코넛 오일 주 1, 2회. 피마자유 주 1회, 염증 심할 때. 이 조합은 호르몬 생산, 혈관 유연성, 염증 배출, 전립선 건강을 모두 충족합니다. 위장이 민감하신 분은 오일 섭취 시 크래커, 견과류, 바나나 조각 등 소량의 음식과 함께 드세요. 흡수가 더 잘 되고 속쓰림 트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기대할 수 있는 변화 타임라인. 1주차 수면 질 개선, 아침 에너지 증가. 2, 3주차 대부분 아침 발기가 돌아오거나 더 단단해짐. 4에서 6주차 거의 매일 아침 발기, 관계 시 반응 지속력 개선. 두세 개월 차 호르몬 최적화 플러스 순환 개선 플러스 염증 감소로. 10년은 젊어진 느낌 질환은 보고 다수. 효과를 배로 만드는 병행 습관 3가지. 1. 충분한 수분 플러스 저녁 2시간 전 물 끊기. 탈수 방지 플러스 야간 배뇨 최소화. 2. 매일 2회 케겔 운동, 10초 조이기 10초 이완, 10회 반복. 골반저근 강화로 발기력 사정 조절력 증가. 3. 아침 햇빛 20분. 기상 후 1시간 이내 햇빛 쬐기 생체 리듬 호르몬 조절. 비용과 가치. 고품질 오일 4, 5종 기준 한 달 5에서 7만원 내외. 하루 2,000원 미만. 처방약 비용이나 불가피한 치료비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저렴합니다. 부작용 없이 성기능은 물론 심장 뇌 염증까지 장기적으로 좋아집니다. 한수진 박사의 오늘 도전.
1. 지금 바로 가장 가까운 오일 하나를 선택하세요. 2. 오늘 밤부터 3일 연속 예외 없이 잠들기 전 섭취하세요. 3. 댓글로 시작합니다. 과 선택한 오일을 남겨주세요. 3일 후, 일주일 후 여러분의 변화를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올바른 재료만 주어지면 스스로 치유하고 최적화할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저녁 오일 요법이 그동안 기다려온 바로 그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질문 하나 드립니다. 지금 바로 오늘 밤부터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하게, 건강하게, 자신감 있게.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